네, 지금 행복청에서 행복도시 기본 계획에 우리 종합체육시설이 반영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예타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여태까지 못하다가 그 하계 대학 경기 대회에서 그걸 치르는 것을 전제로 해서 BC 분석을 했을 때 1.34가 나오는 바람에 우리가 희망을 갖고 많이 추진을 했었는데요. 그것이 제외된 상태에서도 우리 시의 다양한 여건들의 변화들이 지금 기대되고 있습니다. 국회 세종의사당이 건립되고 그다음에 그 대통령 제2집무실 관련한 예산들이 충분히 지금 반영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행복청과 그 협의를 하면서 BC의 내용들이 좀 잘 나올 수 있도록 기재부와 함께 대응하는 노력을 계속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